안녕하십니까. 시립은평 노인종합복지관 실버로빅 강사 장용주입니다. 이번은 앉아서 하는 수건을 이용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진행할 운동은 하체 근력을 강화시키고 고관절을 강화시켜주는 수건을 이용한 운동을 해보겠는데요. 하체 중심이기 때문에 어르신들 앉아서 하실 때 꼭 엉덩이가 딱딱하지 않게 푹신푹신한 이런 매트 같은 거나 방석 같은 걸 깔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에 가지고 있는 수건을 이용하시면 좋을 텐데요. 일반적으로 세수하고 샤워하고 닦으시는 수건은 넓고 조금 짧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포츠 타올이라고 나오는 조금 긴 수건을 이용해 주시면 운동하시기에 편리하실 겁니다. 자, 운동을 준비가 되셨으면 수건이 준비되셨으면 반을 접으실게요. 네, 지금부터 부분 동작 들어갈 텐데 운동하시기 전에 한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을 하실 때 얼굴이나 몸이 화가 나고 찡그린 얼굴로 하면 몸도 짜증내고 찡그리니까 살짝 미소 띤 얼굴로 운동하시면 몸에 활력이 더욱더 생겨나고 몸이 좋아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기분 좋게 운동 한번 따라 해보실게요. 먼저 수건을 발바닥 가운데쯤에, 오른쪽 발바닥 가운데쯤에 걸어주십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1번 동작인데 4번 진행하실 거예요. 부분 동작 2번 들어갑니다. 다리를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오른쪽 옆으로 움직이실 거예요. 오른쪽 옆으로 움직이실 건데 이때 기우뚱 허리가 젖혀지거나 몸이 따라가지 않게, 머리가 이렇게 뒤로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동작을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허리를 쭉 펴시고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부분 동작 3번 들어가겠습니다. 다리를 들어서 이렇게 옮길 거예요. 원을 그리듯이.
다리를 당겨오고 동그랗게 그려서 보냈다가 당겨 오실 거예요. 그냥 2번 동작에서 옆으로 진행하던 거하고 다르게 위로 올려서 포물선을 그려서 옆으로 내려갈 텐데 바닥에 완전히 내려가지 않고 머물러 주시면서 몸에 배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시면서 운동하시면 되겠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때 조심하실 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넘어지시면 안 된다는 것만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 동작 4번은 다리를 위로 최대로 올리고 수건을 팔을 이용해서 팔의 힘을 이용해서 쭉 올리실 텐데 그리고 8박자 정도 기다리실 거예요. 근데 이때 옆으로 보여드리면 허리가 이렇게 눕지 않게 허리를 세우시고 다리하고 배가 가까워지는 걸 느끼시면서 머무를 수 있는 데까지 머무르세요. 너무 무리해서 올리다가 허리가 구부러지면 운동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면 부분 동작 1번, 2번, 3번, 4번을 한 번씩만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한 번당 4번씩 진행하니까요. 지금은 한 번씩만 하지만 나중에 음악을 맞춰서 할 때는 4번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이게 다리가 가서 머무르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거를 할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시고요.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조건 다리를 들 때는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3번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네 번째, 다리를 들고 허리를 꼿꼿이 세우시면서 음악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쭉 올라가세요. 그리고 옆으로 허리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돌아가시는 허리가 다치실까요?
언덕 위에 초가 삼간 그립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엉덩이에 힘을 주세요.
자주 고를 입에 물고 눈물로 젖어
움직이지 않는 엉덩이 따라가기. 한번 따라가세요. 시작. 예!
이별가를 불러주던
팔 들으시고
못 잊을 사람아.
천천히 들으세요. 살짝 들으실게요. 그렇죠. 하나. 자, 이제 두 번 발등을 들어 올려주십니다.
달뜨는 저녁이면
허리 안 넘어가시게 조심하시고. 자, 숨 들이쉬고 내쉬세요.
노래하던 새동무 천리객잔 북두성이 서럽습니다.
머리가 따라가지 않도록 기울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하세요. 두 번 해드리세요.
작년 봄에 모여 앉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지는 사진
자, 마지막 동작 할 때는 오른쪽 야! 야!
하염없이 바라보니
허리 쭉 펴시고 얼굴이 나살나살 넘어가도록 들어주세요. 배는 쭉 펴세요.
즐거운 시절아.
다리가 너무 기울지 않도록 허리를 내려주세요.
하염없이 바라보니
발등은 더 안으로. 자, 한 번 더.
즐거운 시절아.
자, 크게 숨 한번 들이쉴게요. 야! 자, 어떻게 즐겁게 따라해 보셨어요? 여섯 번째 시간은 수건을 이용한 다리 고관절 근력 강화 운동을 했는데, 다음 시간에 예고편을 말씀을 드리자면 다음 시간에는 꼭 밴드를 이용해서 할 거예요. 그러면 자제분들께 밴드를 탄력이 약한 걸로 구해달라고 하셔서 꼭 다음 시간에는 같이 한번 밴드를 이용해서 손, 어깨 근력을 강화하는 운동을 해볼 거예요. 꼭 준비해 주시고요. 즐거운 시간 되셨다면 7탄을 기대해 주시고 지금까지 시립은평 종합노인복지관 실버로비 강사 장용주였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